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살구씨 기름에서 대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어, 살구씨 기름은 어, 행인이라고 합니다. 행인. 신랑, 신농본초, 방향합편, 본초학 등에는 어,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약간 달고 쓰다 했습니다. 아, 쓴맛이 나는 것은 염증이 아주 탁월합니다. 그러고 옛날 고서에는 진해 거담제, 기침, 가래, 천식 치료하는데 명약 중에 명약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사십여 년 전에 천식으로 무척, 무척 고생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누가 살구씨 기름을 먹어봐라. 아, 살구씨 기름도 약간 독성이기 때문에 법제된 살구씨를, 살구씨 기름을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 어, 시중에서 어, 법제된 살구씨 기름을 구입해서 먹어보니 거짓말처럼 깜짝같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놀랐습니다. 먹은 지 한 일주일 만에 괴롭히고 괴롭히던 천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익적인 차원에서 법제된 살구씨 기름을 어, 홍보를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입하고자 원하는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그리고 병원에서 잘 낫지 않는 암, 난치병, 정신병, 불면증, 건선, 피부 알레르기, 알레르기 비염, 천식 등 이러한 병을 어, 제 자랑인 것, 자랑인 것지만은 어, 대체의학으로 많은 치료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상세하게 친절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